지금 이제 임형준 씨한테 잔소리를 많이 한답니다. 그래서 뭐 이런 얘기들 술을 마셔도 밥을 먹어도 배우답게 먹어라.
배우답게 되게 편식하시잖아요. <laughs> 햄 이런 거 좋아하고.
맛있는 것만 드시죠, 맛있는 것만.
배우답게 먹는 게 뭐예요?
자, 그래.
배우답게 먹는 게.
아니, 그러니까 저 예를 들면 후루짝짝 소리 내고 뭐 하는데
쩔쩔 때 그러는 거.
기품 있게.
아, 좋아요.
기품 있게.
이제 예, 360도 카메라가 있다 생각을 하고 항상 그 이미지를 좀 이렇게 딱 하고 이렇게 좀 사는 게.
사람들이 있을 때.
그럼 우리 한번 그럼 봅시다 한번.
준비가 된 게 뭐가 있나요?
근데 사실 저는 형 말도 이렇게 먹었는데 지금은 다 후루룩 짭짭 역할만 하고 있어요.
계란.
이거 뭐예요?
삶은 달걀을 배우처럼.
이게 뭐야?
정말 배우답게 먹는 게 뭔지.
배우답게 한번 먹어보세요.
자, 요거를.
아니, 이거 천연 소금이 없네.
계란 좀 줘보세요.
자, 김수로 씨가 아, 배우답네, 배우다.
까고 있어요.
자, 장수가 먹는 스타일 어떨까요?
장수?
장수가 무인이.
아, 자, 무인이가 하려면 이제 뭐야? 이런 게. 이거 까면 안 돼. 무인은 쪼잔해 보여, 이런 거.
무인이구나.
아, 그렇죠. 요게 배우답지 않은 거구나.
네.
요건 지금 뭐 하려고 했던 거예요?
이거 배우답게죠.
아, 배우답게.
배우답게는 까는지 몰라야 돼. 얘기를 시선을 딴 쪽으로.
계속 얘기하면서.
이거 보면 안 되는
아, 이거 보면 안 돼. 그냥 느낌으로 다 알아. 여기 잔가지가 있네. 요거.
구차한다는 거죠? 구차 이렇게.
아, 요거 초점을 이렇게 주면 안 된다니까. 그래서 어느 정도 딱 주는데 요걸 한번 훑어요.
그래서 먹을 때도 얘기하다가 그렇죠.
손가락으로 잔가지가 있나. 잔가지가 있나. 이렇게 저 털어 이러고 살짝 이렇게. 예, 털고.
예, 배우의 품격.
예, 반을 쪼개 먹을 때 두 가지가 필요해요.
네.
딱 반을 이쁘게 잘랐다고 생각했으면 그냥 가는 거고 반이 안 말할 때 그대로 밀어놔요. 그래서
이쁘다.
남았네, 남았네. 흰자만 먹은 거예요.
먹을 때 말해도 됩니까?
그래, 먹으다 말하는 게 안 좋은데.
들어. 그때 듣는 거야. 이때 말하는 거야. 이때. 깔 때. 깔 때 말하고. 그러면 너의 생각은 어때?
먹을 때 듣고.
하고 먹는 거죠.
다 먹고 입에 낀 거 혹시 이 사이에 낀 거 어떻게?
그래서 그때가 중요합니다.
아, 어떻게 해요?
말을 할 때 항상 다듬어서 이렇게.
입술을 넘어야 돼.
이빨을 안 보이게.
네, 우리는 정말 너무 행복해요. 이렇게 자꾸 밟는 거예요.
왜냐면 특히 노른자 먹고 나면 이 사이에.
큰일 나요. 큰일 납니다.
우리 최 씨가
아니 왜냐면 연기하신 분들이 설정을 주면 그 설정에 맞는 법으로 그걸 하시더라고요.
저 하정우 그 먹방이 유명한 거 아니에요? 김 싸 먹는 걸로 해서.
저 임형준 씨.
저는 이제 고급스러운 건 안 되고.
아, 그러니까 늘 배고팠으니까.
불쌍하게 먹는.
불쌍하게 먹는 거.
불쌍하게.
아, 불쌍하게 먹는 거.
이게
뭐, 아니 굳이 뭐 설정 안 해도 돼요. 예. 저런 거.
빨아먹는 거죠.
아, 빨아먹는
빨아먹는 거. 아, 사탕처럼.
오래 먹을 수 있겠다. 야. 오래 먹을 수 있겠어.
오래 먹어요. 야, 민규 그 다음 나올 때
민규 씨는
민규 눈알 굴리지 뭐 눈알.
아니
자, 민규 씨, 약간 저기 변태스럽게 먹는.
민규 힘들겠다. 빨아먹는 걸 이기려면 뭐 어떻게 해야 돼?
눈알 굴리면 돼 눈알.
아니 그거보다
민규 씨가 설정 하나 주세요.
예전에 집이 굉장히 잘 살았을 때 뭐 대학교 1학년까지 뭐 그때까지는
네. 그때 같이 계란, 삶은 계란 먹는 방법.
그거 이제
힘들었을 때, 힘들었을 때, 힘들었을 때.
때는 혹시라도 누가 뺏어먹을까 봐. 안 먹고.
하나 더 주세요.
저희 작가분들이 우리 작가들이 김수로 씨 뒤를 좀 캐왔는데 김수로 씨
너무 캤어. 무슨 산삼도 아닌데. 버릴 거 버려. 이제 이 나이 되면 버릴 거 버려.
김수로 씨가 엄청난 짠돌이라고 들었어요. 김수로 씨가 일본 촬영을 갔을 때 작가들 행색이 추레하다고 같이 있기 창피하니까 내 카드로 옷 사 입고 와.
네.
진짜?
라고 하고서 결국 카드는 안 줬다.
네 돈으로 샀다.
뭐 어디지? 근데 그럼 비싸. 저는 옷을 잘 사준다. 예.
근데 카드를 왜 안 주셨어요?
아니요, 그거 됐다고 그랬어요. 부담스럽다.
작가들이.
자기들의 패션을 좀 무시받은 것 같은 느낌 받았다. <laughs> 자기는 되게 신경 썼는데 약간 그런 느낌 받았나 보다.
네.
근데
됐다고.
브라질에서도 그랬던 것 같은데 아니 좀 그 티셔츠나 여기 왔으면 그래 쪼리 사라서 쪼리는 제가 돌렸거든요.
쪼리.
예, 여기서 한 3만 원 해요.
그런 거 되게 좋아, 좋아.
근데 거기서 8,000원, 12,000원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게 뭐 비싸고 뭐 이런 거 아니라 저렴한 부분들을 그들이 건드려줬을 때 그걸 제가 한번 그 부분을 느낌적으로 다가가는 거죠.
때.
아, 좋아요.
네, 그 부분을 느낌적으로 다가갔을 때 그들한테는 굉장히 아름다운 하루가 되지 않겠느냐.
아니 패밀리가 섰다 할 때도 우리 한 하룻밤 자는 프로그램이잖아요.
저는 진짜.
우리 잠 파자마를 다 사왔어요.
김수로 씨가?
네. 제가 지금도 입고 다녀요.
아, 감사합니다.
지금 이거 다니는 게 아니고 집에.
술 먹고 그거 입고 나가면 안 돼요.
아니 이거 땡땡이 땡땡이.
근데 저는 그런 고민을 되게 좋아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런 거 사는 거 좋아하는
그런 걸 하나 챙겨주더라고.
팀플을 되게 좋아하고 그들과 같이 나눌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느낌적으로 훅 다가갈 수 있겠다.
김수로 씨한테 뭐 받아봤어요?
근데 저는 이제 수로 형 되게 힘들 때 정말 힘들었죠. 반지하 살고 쌀도 없고 이럴 때. 그래서 이렇게 주는 걸 좋아했어요. 그래서 형이 그래도 옷은 잘 입고 비싼 옷만 입었으니까 본인이 입던 옷을 야 형준아 이거 예컨대 입어. 근데 사실 사이즈가 안 맞잖아요.
난 더 안 맞아.
아벨라
받은 게 없어.
아벨라 시티.
자 시티에.
김수 씨는 나 같은 사람을 쳐야 돼.
아 근데 뭐 비단 뭐 옷뿐만 아니라 뭐 집에 이제 가잖아요. 가면은 일단 점 찍어놔 동생들이. 그리고 옷을 사면 아 이게 좀 있으면 우리한테 오겠구나. 지금 사실 겨울 잠바 같은 경우는 비싸거든요. 비싼데 아니 근데 그 당시에 어렸을 때
평생 그렇게 살 거예요.
개인기 하면은 이 친구 정말 생각나는데 이 친구의 총 결정판 개인기는 슈퍼 탤런트예요.
아, 그건 오디션이니까 오디션.
네.
슈퍼 탤런트는 너 같이 했어.
그러니까 우리가 한강 고수부지에서 이제 슈퍼 탤런트 나간다 그래서 제가 이제 작품 짜줬죠.
제가
예, 고수부지 가갖고 우리가 한 열흘 정도 연습했죠. 우리가 열흘 정도.
근데 결정판이라면서요.
그러니까 모든 거 그래서 내가 물어봤죠. 작품을 이제 야 수리야 얘가 도와달라. 그래서 알았다. 작품을 짜보자.
정말 합숙하는 보름 동안 레파토리가 끊이질 않았거든요.
내가 얘기해줄게. 내가 특히 야 네가 뭘 할 줄 알아? 그래. 별안간 쌍절곤을 갖고 막 그게 또 그다음 날 뭐 할 줄 알아? 그냥 막 야, 이런 슬픈 연기. 하루 오케이. 그러면 내가 이제 작품 구성을 좀 해줄게. 쌍절곤을 진짜로 돌리면 재미없다. 가상 마임으로 가자.
안 들고 안 들고.
네. 그거 한번 해보자. 요거 슈퍼 탤런트 입상 오디션.
몇 년
자,
김수로 씨가
我现在李小龙进的，你们看看知不知道？啊，你죽었다。
예, 뭐 간단한 이런 건데. 예, 이런 거야 간단. 근데 그때 당시만 해도 요게 먹혔어.
먹혔죠.
지금 했다가 싸대기 맞는데.
근데 뭐 윤기원 이래가지고 그 가짜 중국말. 가짜 중국말 잘하시네.
진짜요. 가짜 중국말. 이거 진짜요.
아, 진짜. 이소룡이다. 나는.
뭐예요?
내가 지금 또 이소룡 흉내를 낼 테니 잘 받아.
그렇지.
아, 그거예요? 가짜 중국말 아니에요?
근데 오히려 가짜스로 윤기원 씨가 더 실감나.
자, 그럼 다시 한번 제대로 듣겠습니다. 그 부분. 예, 예. 자,
我现在李小龙进的，你们看看知不知道？
어야. 아니 근데 내가 지금 얘기하다 생각났는데.
아, 진짜 중국말이에요.
혹시 그 KBS 97년 슈퍼 탤런트 선발대회 그 자료화면 구할 수 있으면 얘 방청객으로 내 프랑카트만 얘 응원했었어.
진짜 그런 거.
아, 지금 생각, 제가 그거를 이틀을 만들었어요. 내 친구를 위해서 해줄 수 있는 게.
많이 맞춰줬네.
방청석에서 이거 프랭카드 들면서 정말 열심히 응원하자. 프랭카드 들고.
몇 등 했어?
그때 본상은 못 받고 골든 마스크상 받았어.
진짜 입이 좋아. 입이 좋아.
아, 골든 마스크. 마스크 짐 캐리.
골든 마스크라는데 입이 좋아.
그게
마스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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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스크 아니야? 얼굴이 좋아. 얼굴이 좋아.
아니 근데 그거 진짜 방청 그거 잡히지 않았어?
잡혔어.
그거 잡혔어.
두 번 잡혔어. 두 번 잡혔어.
두 번이나.
아니 우리 얘기 나온 김에 임형준 씨 오랜만에 또 라스에서 박진영 개인기를 제일 실감나게 하는.
박진영 개인기.
아유 워낙 잘해.
잘해요.
그래도 이제 댄스만큼 많이 한 건데.
임형준 씨가.
네, 박진영.
마지막으로.
난 괜찮아 두고 봐 10년이 지난 후에도 너 나를 사랑하고 있을까?
아, 그래, 다른 노래 됐어요. 다른 노래.
발성을.
그래서 K2의
김성면.
잃어버린 너.
힘없이 깨어나지 나는 알아.
형이 목소리가 저렇게 약간 얇게 나요. 20년 넘게 우정을 쌓고 계신 분들을 모셔 특별히 저희가 그동안 서로 하지 못했던 속마음 토크를 준비를 했습니다.
네네.
이름하여 몰랐었어. 자, 먼저
뭐야? 무슨 노래예요?
몰라서도 네가 그렇게 예쁜지 뭐 그거 아니야.
그렇죠. 야, 너 음이 다 똑같지. <laughs> 먼저 김수로 씨가 임형준 씨에게 서운한 게 있대요. 한때 임형준 씨가 예능인들과 친해져서 김수로 씨랑 연락을 안 하다 4, 5년이 있었다고.
아니 근데 그 저기 예능인들하고 어울리면서 그때 약간 그쪽이 이제 쾌락이 좀 좋았어요?
그게 아니고 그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제가 좀 어렸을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형이지만 형은 이제 좀 싫은 소리 이런 걸 좀 잘하는 스타일이에요. 뭐 이게 아니다 싶으면 그냥 대놓고 얘기하는 스타일이었고. 근데 그 당시에는 이제 사춘기도 아닌데 괜히 그런 소리가 어느 순간 네, 계속 이렇게 어렵고 막 이런 때가 있잖아요.
싫은 거구나.
근데 저도 이제 이 마음으로 아, 수로 형이 좀 그런 걸로 좀 약간 좀 마음이 좀 다친 것 같다는 걸 느꼈어요. 느꼈는데 이게 또 되게 어렵더라고. 오히려 너무 가깝다 보니까 전화도 하면 형이 그냥 좀 무미건조하게 받는 것 같고 그럼 나도 뭐 전화해놓고 마땅히 할 말이 없어서 그냥 끊게 되고.
실제로 서운했던 건 맞네요.
애매하고. 아니 근데 사실 형이 저는 충분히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또 수로 형이 동생들 되게 좋아해요. 그러니까 거의 형은 형들하고는 안 다녀. 보면 다 동생이에요. 지금도 보면 뭐 밑에 연극 배우들 후배들 뭐 잔뜩 있는데 네, 거의 제가 뭐 대학 동기고 뭐 너무 제일 가깝다 보니까 어느 순간 얘가 제가 좀 알려지더니 좀 겉멋이 들었구나라고 오해를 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좀 보기 안 좋아 보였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보스 기질이 있어요.
그래서 그 기간이 좀 길었어요. 그걸 이제 또 어떻게 뭐 회복하기가 좀 애매하더라고요. 진짜 어렵더라고.
네. 이제 가장 결정적인 것들이 그런 거죠. 제가 워낙 걸어온 길들이 되게 뭔가 좀 배우 쪽으로만 이렇게 제가 다친 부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리고 뭐 담배도 안 피고 우리가 술도 먹지 말고 운동을 열심히 하며 늘 연극을 하고 늘 준비하고 우리가 다 하는데 사실 그런 depress를 받는 게 형준이뿐만 아니라 같이 있었던 우리 연극 배우들한테도 어떻게 보면 제가 이렇게 되게 모범 답안지 같은 것들을 꺼내면서 늘 우리가 같이 훈련하자. 나 혼자뿐만 아니라 우리가 외롭지 않게 같이 훈련하자였는데 사실은 나는 그 나이가 된 거고 어떻게 보면 4년 어리니까 그 부분들을 되게 이제 좀 쉽지 않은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뭐 이렇게 하면 되지 뭐.
아, 근데 뭐 지금
자주 보면 되는 거지 뭐.
하여튼 나는 친한 사람일수록 너무 자주 안 보는 것도 난 좋은 것 같아. 자주 보면 좀 섭섭한 일이 생기더라고요.
난 친하든 안 친하든 자주 안 봐.
그러니까. 우리 넷이 우리 정말 안 친해요. 김민교 씨가 이제 오늘 속마음 토크 몰랐었어 이를 통해서 처음 밝히는 얘기가 있대요. 김민교 씨가 생활고에 시달리던 시절에 당시 탑스타였던 강성진 씨에게 언제였죠?
그때 강성진 씨에게 빌려서 아직도 갚지 못한 빚이 있다고.
그래요?
CF는 이렇게 찍었는데?
이제 경제적인 걸 떠나서 예. 제가 그 유시어터라는 극단에 들어가서 같이 동기인데 형은 이제 막 영화를 많이 하고 있었고 막 이런 시절이었는데 제가 정말 어려웠어요.
섭섭하는 그 지금 얘기하는
이렇게 훈련 기간이라는 게 있어서 6개월 동안 몇십만 원씩을 계속 내야 되는 거예요.
트레이닝비.
돈을 냈어야 되는구나.
네, 그러니까 연극 열심히 해서 몇십만 원 벌어도 겨우 먹고 사는데 몇십만 원을 내야 됐어요. 벌지도 못하는데 아침부터 저녁까지 붙어 있어야 돼요. 훈련이 하루 종일 하는 훈련이라 돈도 못 벌고 막 그걸 내야 되는데 너무 부담스러운 순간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 성진이 형이 그거를 저 몰래 돈을 몇 달치를 넣어놓은 거예요, 제 거를.
진짜?
야, 오바야 무슨 뭐
알았어, 내가 알지 그거.
저도 알고 있어요.
내가 알지.
그거를 형한테 너무 놀래가지고 형한테 그랬거든요. 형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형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민규야, 이건 내가 막 돈이 많이 남아 돌아가지고 이러 넣어주거나 뭐 이런 게 아니다. 나는 김민교라는 배우의 가능성을 봤으니까 투자한 거야. 나중에 갚어 이렇게 얘기했어요.
기억나요, 그거? 기억나? 강성진 씨?
이런 좋은 건 기억날 텐데.
아, 저는 알아요. 민교가 얘기했었고.
아, 난 알지.
기억나네.
저 성진이 형이 좀 그런 면이 따뜻한 면이 있어.
그리고 또 이런 적도 있어요. 내가 뭐 막 반장이고 막 그러니까 애들한테 막 좀 주목을 받는 상황이라 제 생일이 왔는데 그때는 뭐 이렇게 뭐 다 애들 알고 그러니까 생일인 줄 알더라고요, 애들이. 그래서 생일 파티를 하는데 아, 정말 그 네, 돈이 없는데 생일 파티 하자고 애들이 다 막 모이는 거예요.
돈이 없는데.
근데 이게 뭐 선물이라도 안 사오면 <laughs> 돈 좀 걷자 이렇게 되는데 근데 막 팬티 뭐 이런 거 사와가지고 막 가져왔는데 아, 더 부담되는 거예요. 이거는 뭐 돈 거두란 얘기도 못 하겠고.
사실 파티할 형편 안 되는데.
네. 근데 형이 또 왔는데 형이 이만한 케이스를 가져왔어요. 그래서 야 선물이다 그러고 주는 거예요. 다 형도 이렇게 해서 큰일 났다 이러고서 근데 어떡하지 하는데 케이스를 딱 여니까 그 안에 또 케이스가 있더라고요. 또 여니까 또 케이스가 있고. 아유 장난을 계속 근데 케이스를 계속 열다가 마지막에 딱 되니까 돈 10만 원을 꼬깃꼬깃해서 그 계산하라고 던져준 거예요.
강성진.
이벤트남이네.
진짜로 잊지 못하고 있어요.
후배들한테 쓴 건 김수로 씨가 한 10배 이상은 더 썼는데. 멋있는 건 강성진이 멋있잖아요, 지금.
그렇지. 지금도 이렇게 따먹잖아. 근데 저는 사실 민교가 몇백만 원만 꿔줘 했을 때 꿔준 사람은 나가.
다 썼잖아.
내가 그래?
줘야 돼, 줘야 돼.
이렇게 10만 원 주는 게 낫네. 몇백을 꿔준 거보다는.
수로 형한테는 워낙 고맙다는 사람들도 많고 그리고 수로 형은 돈을 빌려줬고 정확하게 내가 그 돈을 갚았어요.
그럼 정확해. 아니 얘만 갚았어 정확하게.
네, 그리고 바로 다 갚았으니까.
그러니까 뭐.
김민교 씨, 그러면 둘 중에 누가 더 고마워요?
아 진짜 나쁜 놈이네.
오늘의 승자는?
아 그때 그리고 막 애들한테 얘기하지 마라 이런 거 있잖아요. 아, 되게 멋있는 거예요.
근데 왜냐면
나한테 얘기했어.
아, 왜냐면 상의를 했으니까. 아, 상의를 했으니까 그 둘이 유시어터에 오게 한 게 이제 사실 제가 설득을 한 거예요.
아니 근데 지친해 하지 마.
네, 왜냐면 극단이 없으니까 연기 수업을 못 하는 거니까 연기를 더 오래 가야 되는데.
지쳐.
맞아요. 약간 이 집단의 큰 형들 둘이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아빠 같고 엄마 같은 스타일이에요.
맞아요, 약간 그래요.
이쪽이 100명을 구했고 여기 한 명을 구했는데 이쪽이 민교를 구했네. 그죠?
한 명이 기억에 남아.
한 명이 기억이 나.
근데 100명은 아무도 얘기를 안 하고 있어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뭐 서로에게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하세요.
다 연극해.
저는 사실 오늘 나오면서 뭐 프로그램이 또 재미있고 뭐 이러기 위해서 김수로를 한번 신랄하게 공격을 한번 해볼까. 또 그게 내 몫이 아니겠느냐라는 생각을 갖고 나왔습니다마는 하다 보니 야, 그래도 우리가 20년 지기들이 이렇게 모여 앉아서 이렇게 따뜻한 얘기를 할 수 있다라는 것만으로도 이게 얼마나 우리가 영광된 자리입니까?
그럼, 이거 훈훈하게 하는 거 좋아요. 예. 아, 훈훈해.
네. 마지막으로 한번 보시고.
이건 기념으로 갖고는 갈게요. 그리고 뭐 이 우정이 계속 오래 가서 누가 먼저 가든 내가 먼저 갈 수도 있고 이 중에 누가 먼저 가더라도 우리가 그 자리를 서로 지켜주는 그런 우정으로 갔으면
내가 니네들
아, 무슨 상가집 얘기를
좋겠습니다.
반 다 내야지.
하고 있어 지금. 아니 뭘 가. 에이.
자기가 니네들 반 다 내 거래요.
내가 잘 할 테니까 걱정들 하지 말고.
제일 오래 살는데
지금 예, 오래 산대잖아요.
그리고 까만 옷도 입고 왔고
예.
야, 6시 안 들어도 돼.
그런데.
내가 혼자 들을게.
근데 저희가 이렇게 방송을 같이 한 게 정말 처음이거든요. 그렇지. 너무 좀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얼마나 진짜
그러니까
이게 가장 좋았었던 20대 초반 이때를 기억해주는 사람들이랑 같이 늙어간다는 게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부럽네요. 예.
이 일파들이 대단한 것 같아 진짜.
자, 인생을 살면서 세 명의 친구를 만들면 성공적인 삶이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오늘 나온 네 분, 이 밖으로는 많이 투닥투닥거리지만 안으로는 이렇게 따뜻하게 좀 안아주면서 20년이 아닌 2만 년 우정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막 던지네요.
2만 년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200만 년이라고 하죠.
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
제발!